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일 주일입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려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깨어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배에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듣는 자에게 책임이 있다 하십니다. 네 가지 밭의 비유에서 문제는 씨가 아니라 밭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등, 비결은 등불같이 공개적이고 분명하게 드러날 것이므로 그 비밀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전, 전적으로 듣는 자의 책임입니다. 내가 좋은 땅이 되어 잘 듣고 믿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매일 말씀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우리도 백배의 결실을 맺는 당사자가 될 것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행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라 하십니다. 혈연이 아니라 순종이 아버지의 자녀됨과 가족됨의 기준이란 뜻입니다. 순종이 아닌 다른 조건들을 내세우며 아직도 주님과의 관계 밖에 서 있진 않습니까? 이십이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십니다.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부정한 땅이지만 광풍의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거기로 가셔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악한 귀신에 유린당한 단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늘에서 이 땅으로, 거룩한 보좌에서 비천한 구유로, 부정한 죄인과 고통당하는 광인에게로 낮아지셔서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나를 살린 자비와 긍휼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풍랑을 꾸짖으십니다. 제자들은 귀신과 열병을 꾸짖는 예수님을 알았지만 바람과 파도를 꾸짖는 예수님은 몰랐습니다. 질병을 치료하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있었지만 피조 세계를 다스리시는, 다스리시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길가, 바위 위, 바위 위 가시떨기가 아닌 좋은 땅임이 분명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더 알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만큼 믿음도 커질 것입니다. 그 믿음의 크기만큼의 위기와 시련을 감당하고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건너가자 하셔서 인도해 오신 풍랑의 자리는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를 배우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지금 내가 직면한 문제 속에서 불안해하고 한숨 짓기보다 주님의 능력을 새롭게 경험하고 내 믿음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기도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말씀을 향한 주의 깊은 들음과 주님을 향한 깨어있는 믿음을 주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전 세계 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삼억 명의 장애를 가지고 있다. 장애인을 교회의 일원으로 인식하고 복음 전도와 세계 선교를 위한 동역자로 함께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